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교통사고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교통사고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경험하게 되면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예상치 못한 법적 문제와 책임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특히 형사적, 민사적 책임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경우 법적 대응 전략이 사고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때 운전자 보험을 활용하면 전문 변호인을 선임하여 사건 대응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운전자 보험을 통한 변호인 선임 효과와 실질적 장점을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의 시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일반 자동차 보험과 달리 운전자가 법적, 경제적 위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설계된 보험 상품입니다. 대표적인 보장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 보장, 그리고 상해, 사망, 후유장해 보험금, 자동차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 보장 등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변호사 선임 비용을 보장하는 항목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 가입 시 사고 발생 후 형사고소, 수사 단계에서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는 단순한 민사 문제에 그치지 않고 경우에 따라 형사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호위반, 과속, 음주운전 등으로 인한 사고, 그리고 사고 후 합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폭언이나 위험 문제, 피해자가 고소를 진행할 경우 수사 대응 등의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험이 없는 운전자가 혼자 대응할 경우 불리한 판결이나 과도한 합의금 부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변호인 선임은 사건 초기부터 전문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하여 형사처벌 최소화, 민사합의의 유리함, 그리고 보험금 청구 전략 최적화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운전자 보험을 통한 변호인 선임 효과로는 첫째, 법적 대응 초기에 전문 변호인 조력이 가능합니다. 운전자 보험을 통해 변호인 선임 비용을 지원받으면 사고 직후 수사 단계에서 바로 법률 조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 조사 시에도 유리한 진술 전략 수립이 가능하며 사건 경위와 책임 분담에 대한 객관적 자료 준비가 가능해집니다. 즉, 초기 대응이 곧 사건의 승패를 좌우하는 교통사건에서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형사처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해 상해, 과실치상, 과실치사 등의 형사책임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때 변호인을 선임하면 합리적 변제, 합의 전략을 설계하고 형사고소에 대한 대응 및 탄원서 제출, 그리고 구속, 실형 가능성을 낮추기 위한 전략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실형, 징역형 위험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재 운전자 보험을 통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교통사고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